안녕하세요. 유정보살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20년 경자년 4월 범띠 운세 말씀드릴게요. 범띠 23살 무인생부터요. 자, 사고수 조심하세요. 자빠진 김에 쉬어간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조바심은 금물입니다. 이번 달. 내가 무리수를 두는 건 그야말로 말뜻대로 무리수예요. 무리수를 두는 건 좋지 않아요. 이번 달은 좀 자빠진 김에 쉬어가고 그런다는 마음으로 조금 릴렉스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35살 병인생. 쉬지 않고 내가 많이 달려오기만 했다. 그러나 잔인하게 들릴지는 모르겠으나 달린 김에 더 달리세요. 힘내서 달려보세요. 연애든 사업이든 직장운이든 가정사든 내가 포기하지 않고 달리면 대가는 반드시 있는 법이에요. 근데 지금 너무 힘들어. 막 지금까지 내가 애쓰고 공들이고 했는데 빛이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이제 막 포기하고 싶어. 조금만 더 달리세요. 포기하지 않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유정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. 47살 갑인생. 좋은 운기가 들어왔어요. 좋은 운기가 들어왔는데 생각이 탑을 쌓고 생각이 또 탑을 쌓고 언제까지 쌓기만 할 건데요. 마무리를 지어야죠. 어? 어떤 결론이든 결정이든 자신을 믿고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만 하는 달입니다. 미루고 미루고 하다 보면 좋은 운기 다 놓쳐요. 그러니 계속 쌓지만 말고 이제는 쌓은 거 마무리하시는 4월달이 되셨으면 합니다. 유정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. 59 임인생. 늘 자리를 지키는 건 버거운 일이에요. 같은 자리를 한결같이 지키는 거 유정보살도 못합니다. 근데 그 자리를 내가 조금만 더 안간힘을 써서 버티고 지키면 그것이 곧 세상을 이기는 것이 될 거예요. 이동수와 변동수가 있기는 하지만 자리를 지키는 게 많이 힘들기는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을 하고 이동수와 변동수가 있다라는 거. 자, 제가 지키라고 한 거랑 변동수가 있다라고 한 거는 자꾸만 나는 이 자리를 지키고 싶은데 누가 쑥덕쑥덕 자꾸만 움직이자고 깨어내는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예요. 거기에 팔랑귀가 되지 말고 지금의 자리를 조금만 더 지키는 게 모든 인연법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겁니다. 지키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4월 한 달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71살 경인생 어르신들, 이번 달은 뭐랄까 쇠와 쇠끼리 이렇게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 달이에요. 그러니까 남의 말은요, 그냥 남의 말이라고 생각하고 허투루 들으세요. 그 허투루 듣지 않고 그냥 그거를 막 새겨 들으면 그게 화병이 되고요. 그 말에 또 참게 되면 그 또한 화병이 돼요. 그러니까 구설에 지나가는 말에 자신을 다치지 않는 그런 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참는 게 이기는 거고 참는 게 미덕이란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조금 뒤숭숭한 달은 될 수가 있으나 요 고비만 잘 넘기면 또 성불 보실 수 있는 그러한 운기도 들어오니까 이번 달은 지혜롭게 잘 넘기시기 바랍니다. 유정보살이 응원은 할게요. 83살 무인생. 어르신들 <laughs> 뭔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자손들에게 요구도 하지 마시고요. 무언가 변화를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. 되려 좋은 마음으로 하셨던 게 화가 될 수 있어요. 특히 내 살아생전에 조상님들의 묘자리를 잘 만들어 놓고, 자손들한테 이렇게 잘 좋게 도움을 주고자 하시려고 하시는 일들이 자칫 잘못하면 안 좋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어떤 변화를 주려고 이달은 움직이려고 하지 마세요. 괜히 다툼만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 어르신들 그냥 건강만 지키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입니다. 95살 병인생 어르신들 건강하시고요. 무병장수하세요. 그게 가장 좋은 게 아닐까. 그죠? 경자년 4월 범띠 운세 길일 말씀드릴게요. 길일 1일, 9일, 13일, 21일, 25일 되겠고요. 흉일이요. 11일, 12일, 23일, 24일 되겠습니다. 경자년 4월 범띠 여러분들 4월달 한 달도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. 유정보살이었습니다.